왔군, 형제. 이건 우리의 문제가 아니야, 헤라클레스. 아니야, 넌 늘 제우스의 총애를 받았잖아. 올림푸스의 공기가 널 아무 생각 없이 만들었구나. 제우스에게 총애란 없어.
음.
과연 그럴까, 형제? 내가 우에게서 외양간에서 일할 때 넌 말이야, 아레스와 싸웠어. 동의할 수 없네. 그럼 이건 어때? 네가 전쟁의 신이 됐을 때 나는 황금 사과를 따라가야만 했었지. 그리고 그걸 거부했어. 아! 비록 내게 네마의 사자를 없애겼냈지만 명성은 결국 다 네가 가로챘잖아. 맹렬한 천사로 영웅이 된 도살자로 신이 되어버린 인간으로. 하지만 이번에는 반드시 내가 너를 없앨 거야. 열세 번째이자 마지막 카브로 곧 나는 전쟁의 신이 될 것이다. 물론 너의 힘으로 말이야. 넌 올림푸스이 되고 싶겠지만 그들의 시대는 막을 내릴 거다. 그건 나중에 보면 알겠지. 크아!